네, 네덜란랜드인데요. 네덜란드인데요. 통역에는 황지영 씨가 네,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네덜란드 젤란드 젤란드라는 곳인데요. 연결해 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 l l o 비영가. Hello, Korea. 아, 안녕하십니까? Hello. 아, 아주 아유, 미인이시네요. 예, 네, 젊은 여성분이신데요. 좀 있을 것이겠어요. 네. 예. 네덜란드 젤란드라는 곳은 생소한 곳인데, 지금은 몇 시쯤 됐을까요, 그쪽은? h a h a a n n a n Het is nu half vier in de ochtend. 지금 새벽 3시 반입니다. 아이고 아, 지금 방송 때문에 잠도 못 위해서, 예. 예. <laughs> 그런데 가족을 찾기 위해서 한국에 벌써 수차례 방문하셨다고요. 한국에 여러 번 가서 그 사람을 고요 네, 그 사람을 찾으려고. 네, 그 사람을 네, 그 사람을 찾으려 저 남동생과 같이 1996년에 처음으로 한국 방문했고요. 남동생이란 친남동생인가 아니면 같이 입양된 남동생인가요? 이 부모님은 제 부모님과 함께 입양된 그렇습니다. 제 부모님은 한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 가족을 찾았습니다. 저기 어, 남동생도 한국 입양인인데 아, 가족을 오. 찾았습니다. 예, 아 남동생은 가족 찾았어요? 예 그래서 아 1996년에 처음으로 한국 같이 방문했고요. 예예. 예. 그 이후로 사, 세 번이나 더 한국을 왔습니다아 아, 남동생이 예. 찾았으면 정말 더 하루빨리 찾고 싶다는 생각이 들 텐데요. 어떤 사연인지 좀 들어볼게요. 예, 예. 예. Uh, kun je ons je adoptieverhaal vertellen? Um, ja, dat uh, kan ik uh, zeker. Ik ben op 22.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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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m, het is anders, even denken hoor. Um, je bent op. Ik ben op 26 mei 1972 ben ik naar uh, Samhewon gekomen. En ik ben daar in een ander weeshuis uh, gegaan. En het eerste weeshuis was op 15 april 1972. 2사 so 159972에 yeah, so, uh, 저기 1972년 mm. 5월 26일 여수에 있는 삼해원으로 보내지고 맡겨졌고요. 네. Uh, 6월 7일 날강주에 있는 충현보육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네. 그리고 1000 uh, 같은 해에 10월 1 0 11일 어 한국 봉사 한국 사업의 봉쇄로 보내져서 네. 어 1973년 2월 16일 네덜란드로 입양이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아주 어린 시절에 맡겨진 건데 여수에 있는 삼해원에 72년 5월 26일에 맡겨졌다는 단서가 있습니다. 당시 뭐 출생 그 나이를 근, 추 어, 추측, 추측할 수 있는 근거 같은 게 있었을까요? 자료 같은 게? können um, n s vertellen over je geboortedatum is dat zeker? Okay? Uh, uh, nee, dat is inderdaad niet neuslande. zeker. Um, 26 mei 1972 is geschat. En 15 april, sorry, 1972 was mijn eerste geboortedatum. In het andere weeshuis was 15 mei 1972. Dus zing wordt die af. Het op een tip 어, 1972년 시오, 4월 15일로 기록이 돼 있고요. 네. 두 번째 보육원에서는 어, 15일로 기록이 돼 있습니다. 아 오. 다르네요. 기록이. <laughs> 달리 기록됐군요. 아. 예. 예. 그리고요. 이 시나메 자. ook t 정보와 상황 제가 네. 저 어, 이름도 기록이 다릅니다. 네. 첫 번째 예. 보육원에서는 네. 성춘자로 기록이 되어 있고요. 광주에 있 네. 두 번째 보육원에서는 김성희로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김상희라고요. 예. 예. 아무래도 음. 첫 번째 보육원 기록이 그래도 근접한 기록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 첫 번째 보육원에서는 72년 4월 15일생으로 돼 있고 성춘자란 이름으로 등재가 돼 있었다고 합니다. 음. 아까 아주갓 태어났을 때의 그막겨질 당시의 모습부터 해가지고 나오고 있는 네, 데 지금 있는데. 성장 과정의 사진까지 나오고 네. 있는데요. 가족에 대한 정보도 남아 있질 않고. 이 사진을 보면서 이 모습을 보면 가족들이 알수 있을 텐데 가족들이 좀 보고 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부모님께 하고 싶은 말 그동안 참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인사를 빌어서 좀 얘기를 해보시죠. Ja, mevrouw, ik heb o e r o g o o t een familie klein was. Is e nog iets dat je aan je familie zou willen zeggen a En of ik broers en zussen heb. En of mijn moeder het moeilijk heeft gehad toen ze mij haar adoptie heeft afgestaan. Je over En ik heb En heb of ik een heb En ik Ja, gaat verder? Verder hoef ze zich geen zorgen te maken. Ik weet dat ze het beste voor mij hebben bedoeld. En ik neem ze niks kwalijk wat er in het verleden is gebeurd ik kijk niet achteruit, ik kijk vooruit in de toekomst. en ik hoop dat ik ze kan vinden. Uh, die tonnen uh 저 부모님들은 자, 저를 잘을 되기 위해서 부, 어, 보냈다고 생각하고요. 원망은 네. 네. 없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미래만 보고 싶고 네. 어, 부모님들 네. 꼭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정말 남동생이 이제 한국에서 같이 입양됐는데 네. 가족을 찾게 되면서 얼마나 또 자기 뿌리에 대해서 네. 간절함이 네. 컸을까 싶습니다. 성춘자 씨가 어, 가족을 찾고 있는데요. 전남 여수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생후 한달 무렵인 1972년 5월 26일 전남 여수의 네. 삼회원에 보내지고 다시 광주. 로 보내지고 네덜란드로 입양된 분이시거든요. 자 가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네. 좋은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행복 목이 잘 지내시고요. 감사합니다. 네.